자, 이 상태에서 이제 swept cut 가시면 돼요. Swept cut. 모델링을 불러온 상태에서 하셔야 됩니다. Swept cut 가셔가지고 우선 형상은 삼각형, 그 다음에 경로는 안내, 이 나선형 곡선, 경로는 나선형 곡선 클릭하시고 이렇게 돌아가죠. 그 상태에서 확인 눌러주시면 되겠어요. 그럼 이렇게 나선이 만들어집니다. 여기까지. 이쪽 모서리 있잖아요. 여기 안쪽에 R2 좀 주세요. R2. 여기가 R 들어가 주세요. 이렇게 이 모양. 이렇게 라운드 형상. 저장하시고, 그 다음에 다 끝나셨으면 색깔도 입히세요. 원래 이 모델링은 무조건 색깔 입혀주셔야 돼. 색깔이 안 들어가면 안 돼요. 나중에 또 활용도가 있어야 돼. 우선 파일에 그 새 파일 가셔가지고 도면 있죠? 도면 누르신 다음 확인. 그 다음에 A3 정도로 선택하시면 A3, A3하고 확인. 우선 두 개를 다 불러오세요. 여기에 보시게 되면은 요 model view라고 있거든요. Model view 누르시면 여기에 내가 그 저장한 그 모델링을 불러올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찾아보기 가셔가지고 이렇게 해서 두 개를 다 불러옵니다. 하나는 이런 모양, 하나는 이런 모양이죠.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필요한 도면은 이 도면이에요. 요거 여기 필요한 거고, 얘는 더 입체적으로 더 눈으로 볼 수 있는 도면이죠. 나사 모양이 확실히 표현되어 있으니까. 두 개의 모델링을 불러와서 각각 정면도 투상면을 만들어줍니다. 이제 첫 번째로 체크를 해야 될 부분이 어디냐면, 우선 얘 투상도를 더블 클릭하세요. 따닥. 그러면은 왼쪽에 보시게 되면 여기 배율이 있거든요. 배율이 1대1로 나와 있는지 확인하시고, 1대1. 만약에 1대1이 아니고 뭐 2대1 아니면 1대1로 잡혀 있으면은 얘를 체크하셔가지고 사용자 정의 배율 사용 체크하셔가지고 얘 1대1로 바꿔주세요. 요걸 1대1로 바꿔주시고, 마찬가지로 위에 거 똑같이 따닥, 얘도 1대1 체크되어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, 그래야지 치수를 뽑았을 때 그 치수가 안 틀어져요. 이게 만약 배율이 안 맞으면 치수가 다르게 나옵니다. 그 불량 나겠죠. 전체 거리가 98mm가 나와줘야 되는데 이게 안 나와요.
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. 그 왼쪽에 보면 시트지, 시트. 시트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신 다음에 속성 가세요. 시트의 속성. 여기도 배율이 1대1로 나와 있어요. 여기도 만약 2대1로 잡혀있으면 이것도 문제가 또 생겨요. 두 개를 우선 확인해 주시고 확인 눌러주시고 다 됐으면 저장합니다. 파일에 저장, 1차 저장 그냥 하세요. 1차 저장은. 그 다음에 파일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. 이때는 도면 형식을, 도면에 있는 파일 형식을 DWG로 바꿔주시면 돼요. DWG 저장. 그럼 이렇게 이제 CAD 파일로 변환이 된 겁니다. 여기까지가 설계자의 역할이에요. 설계자는 여기까지. 그 파일에 파일 열기 있잖아요. 열기 하셔가지고 CAD 파일 불러오시고, 자, CAD 파일 불러오실 때는 파일 형식, 그 파일 유형이 요 오토데스크로 바꿔주셔야 돼요. 그래야 여기 찾을 수가 있습니다. 축 2번을 불러오시면 되겠죠. 나 확인 눌러주시고 자동 배열 이렇게 뜰 거예요. 요거를 확인해 주시고, 자, 이제 여기 지워야 돼요. 우선 드래그 하셔가지고 선들도 다 지워주세요. delete 키 눌러서. 이 CAM은요, 그리는 개념이 아니고 지우는 개념이에요. 싹 지워주시고, 그 다음 얘도 필요 없죠 지금. 위에 것도 지워버리시고 얘만 있으면 됩니다. 요거만 있으면 되겠고요. 도면은 이 형상만 있으면 됩니다. 다 됐으면 두 점선, 여기 그리기 있잖아요. 그리기 두 점선 그리기 누르셔가지고 중간점을 이용해서 수직 수평선, 이제 수평선 하나 그려주세요. 이렇게 수평선 하나 그려주시고 두 점선을 이용해서. 그리고 자르기 기능이 있어요. 가위 모양, 가위에 누르신 다음에 요 나누기를 누르셔가지고 요 밑에를 다 지워주세요. 반띵 여기 다 지워주셔야 돼요. 여기 필요 없어요. 그리고 보니까 여기도 지워야겠네. 이 부분도 필요 없어요. 여기다 지워버리시고. 어? 얘는 왜 이러지? 아, 요것도 지워야겠다. 필요 없다. 선들 다 지워주세요. 여기 위쪽도. 여기 위에 경계선만 있으면 돼요. 이렇게 다 지워주시고, 이렇게까지만 남기시면 됩니다. 선은.
여기 밑에 있는 이 부분 있죠? 얘도 지워버리시고요. 반만 있으면 되니까. 이 상태에서 이제 이동의 평행이동. 자, 이동의 평행이동 가시고,
아, 바로 이 선이 직선.
그 다음에 드래그에 싹 잡아주시고 엔터. 그 다음에 이동 눌러주시고 이동 체크. 그 다음에 플러스 2점. 그 다음에 여기 요 오른쪽 하단에 있는 끝점을 찍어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0,0, 바로 0,0, 0.0이야 0,0입니다. 그 다음에 엔터 치시면 이동이 되죠. 확인 눌러주시고 자동 배열 이렇게 이동이 됩니다. F9번 눌러서 화면 깨끗하게 지워주시고, 요 밑에 있잖아요. 밑에 수평선은 지우세요. 얘 필요 없어요. 우리가 필요한 거는 요쪽에 오른쪽에 있는 외형선만 필요한 거고요. 그리고 이제 주의할 점은 여기 이제 연장을 좀 하세요. 선 연장. 선 연장은 뭐로 할 거냐면 그 두 점선 그리기 가시게 되면 여기 두 점선 그리기 거기 보면은 거리와 각도가 있어요. 거리와 각도를 이용해서 얘를 활용할 거예요. 우선 거리값은 1mm 주세요. 1mm. 거리값 1mm. 각도는 270도.
아니,
1mm의 각도는 270도 하시고요. 끝 원점 찍으세요. 원점. 원점 찍고 선이 밑에 내려올 거예요. 이렇게 선이 하나. 선 내려오죠. 밑으로. 그 다음에 적용 버튼 눌러주시고, 그 다음에 거리 2mm, 각도 0도. 마찬가지로 또 이거 1mm만큼 내려온 끝점 찍어주시면 이렇게 선이 또 오른쪽 갈 겁니다. 선 니은자를 이렇게 그려서 니은자 선을 그려주시고, 그 다음에 얘는 소재가 50짜리잖아요. 그 안전거리가 한 52 정도, 또 54 정도 튀어나와야 돼요. 그래서 한 3mm 정도? 3mm 정도 선을 더 연장시켜 주시면 되겠네요.
1mm
여기 R 있죠? R2. R2에 끝나는 지점에도 선을 하나 그어주셔야 돼. 똑같이 한 3mm 정도로 해서 90도로, 3mm 90도로 해서 여기도 선 하나 그어줘요. 이렇게. 이런 식으로. 그래야지 완성된 거예요. 원호에 끝나는 지점에 수직선으로 한 3mm 정도 선을 그어주시고, 자, 다 됐죠? 다 됐으면은 이제 그 속성에 가셔가지고, 자, 레터. 여러분들 machine group letter 잡혔는지 확인하시고, letter가 안 잡혀있으면 머신 형태 가서 그 선반의 기본값 가셔야 돼.
레터로 가시고 속성에 가셔서 재료 설정 좀 할게요. 재료 설정은 속성에 가셔서 외경이 50파이고 길이는 100. 100 하면 되겠네. 50에 100. 그래서 확인 눌러주시면 여기 소재가 만들어지죠? 여기 이 선이요. 안전거리 확보해준 선이거든요. 안전거리. 그래서 요 지금 튀어나온 거리를 체크하시면 되는 거예요. 50에 100. 그래서 안전거리 다 체크하는 겁니다, 지금. 어제와 다른 점을 좀 설명드리자면, 재설정 가셔가지고 여기 속성 가셔서 여기 여유값 사용 있잖아요. 요거 체크 좀 해보세요. 여유값 사용. 여유값 사용 체크하시고 우측 여유 있죠. 우측 여유에다가 0.2 정도 집어넣으세요. 우측 여유 0.2. 그러면은 여기 소재가요.